성진님, 네, 천성진님 어서 오세요. 고맙습니다. 네, 어, 네, 우리 저희 이제 또 우보님도 오셨네요. 감독님 여기 여기 요거 좀 집어주세요. 네, 음, 고맙습니다. 네, 네, 예. 어, 마이크 괜찮나요? 네, 음향이 약간 좀 불안하긴 한데 괜찮 괜찮은지 모르겠어요. 좀 솔직 솔직 지금 좀 많이 좀 불안합니다. 음, 음향이. 네, 통나무집 갈게요. 소리새. 통나무집 바라보니 설산을 멀리로 한 채 무얼 그리 생각하나 도대체 알 수가 없네. 그리움이 밀려드는 좁다란 산길에 앉아 풀잎 하나 입에 물고 조용히 눈 감아야지. 바람이 불어오면 구름은 떠가는데 저 멀리 들려오는 옛님의 목소리가 이제 들리지 않아도 어쩔 수 없네.
그리움이 밀려드는 좁다란 산길에 앉아 풀잎 하나 입에 물고 조용히 눈 감아야지. 바람이 불어오면 구름은 떠가는데 저 멀리 들려오는 냇물의 목소리가 이제는 들리지 않아도 어쩔 수 없네. 이제는 들리지 않아도 어쩔 수 없네. 네, 고맙습니다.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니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는 나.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물 흘러 내리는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? 어느 하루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면 무대의 목소리 너무 아픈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음을.